오늘 이 시간에는 어, 지오지브라 앱을 이용해서 어, 한번 원주각 관계 살펴볼게요. 자, 지오지브라 앱 기하편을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자, 이거를 열어볼게요. 자, 어, 모두 삭제 누를게요. 삭제하기 눌러서 새로운 마, 어, 화면을 열어보겠습니다. 자, 우리 원주각과 중심각의 관계 살펴볼게요. 어디냐 하면 기본 도구에서 원을 하나 그리겠습니다. 자, 원 찍고 네, 적당히 당겨줬습니다. 자, 여기서 다른 점, 다른 점 살펴볼게요. 자, 원의 중심을 자, 원의 중심을 O라고 바꿔주시면 여기 A를 점을 더블 클릭해 주세요. 더블 클릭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파트를 누르면 이렇게 밑에 창처럼 나와요. 점의 이름을 바꿔주시면 됩니다. 자, 색깔 바꾸고 싶은 친구는 색깔도 바꾸기, 그 다음에 선, 뭐, 점의 크기 이런 거 바꿀 수가 있습니다. 자, 확인해 볼게요. 이 점을 여기 알파벳이 있거든요. 여기 알파벳이 있어요. 이 알파벳을 누르고 여기 대문자 눌러주시면 대문자로 갑니다. O를 눌러서 엔터 누르면 바뀌었죠. 중심 O가 됐어요. 자, 이 상태에서 자, 지금 현재 우리가 대수 파트에 가 있거든요. 기하 파트로 다시 갈게요. 도구 동그라미 삼각형 이쪽이 기하 파트거든요. 기하 파트로 클릭해서 점을 계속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선분을 누르겠습니다. 그래서 기본 도구에 선분 있죠? 이걸 연결해서 원주각과 중심각을 살펴 그려볼 거예요. 자, 그려볼게요. 선분 누르고 O, B, O, C, 그 다음에 D, D, 그 다음에 A, 아, C, D가 되겠네요. 그쵸? 자, 그래서 원주각과 중심각이 나왔죠. 자, 이 상태에서 우리 펼치기 한번 누를게요. 펼치기 누르면 각의 크기를 측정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 부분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펼치기 눌러서 자, 측정의 각이 있죠. 그래서 각의 크기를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각은 자, 여기 이렇게 해서 이 각을 재고요. 그쵸? 그 다음에 다른 거 세 개를 눌러주셔야 돼요. 세 개. 그쵸? C, O, B를 눌러보겠습니다. 자, 각 누르고요. 각 C, O, B. 그러면 자, 뭐가 나왔죠? 중심을 지나는 중심각이 나왔어요. 중심각. 그쵸? 자, 중심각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제 원주각 크기 재보겠습니다. 각 눌러주시고요. C 누르고 D 누르고 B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 크기는 원주각이죠. 원주각과 중심각은 어떻게 되나요? 중심각. 자, 이 대 일 관계가 있는 걸 눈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쭉 올라가서 기본 도구에 이동이 있어요. 그래서 이동을 한번 눌러볼게요. 자, 점, 원주각에 있는 점을 이동시켜 보겠습니다. 자, D를 이동을 누른 다음에 D를 누르면 자, 원주각이 어때요? 원주각이 자, 위치가 바뀌어도 그 크기는 똑같습니다. 그쵸? 똑같아요. 그래서 그거를 눈으로 확인할 수가 있지요. 자, 이동을 누르고 자, 어떻게 하냐 하면 C, 호를 변화시켜 보겠습니다. D를 변화시켜 보겠습니다. 자, 호의 크기가 변해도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냐 하면 원주각과 중심각, 중심각과 원주각의 관계는 몇 대 몇이다? 이 대 일 관계가 있음을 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여기서는 원주각과 중심각 몇 대 몇? 원주각이 더 작겠죠? 일 대 이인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시간에는 원 안에 사각형이 있을 때 사각형에 내접할 때 대각의 크기가 어떤지 살펴보겠습니다. 자, 기본 도구에서 중심에 있고 원은 한 점을 지나는 원을 그릴게요. 자, 중심. 자, 원 그려봅니다. 자, 요 정도. 자, 그 다음에 점을 누르시고요. 점을 누르시고요. 점 네 개를 원 위에다가 찍어 볼게요. 하나 있고요. 나머지 하나. 그리고 한번 해보게요. 자, 점을 누르고서 나머지 각을 점들을 찍어 봅니다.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 선분을 누르고 사각형으로 만들어줍니다. 각 점을 연결해서 사각형 만들어줄게요. 자, 선분 누르고 비씨, 선분 누르고 씨디, 선분 누르고 디이, 선분 누르고 이비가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자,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은 점을 바꿔, 이름을 바꿔줘도 돼요. 그쵸? 점을 O를, A를 더블 클릭하면, 그쵸? 자, 이동을 누른 상태에서 A를 더블 클릭하면 이런 화면이 나와요. 이 점 세 개를 눌러보면 점의 이름을 바꾸는 거 또는 A를 눌러보시고요. 펼치기 누른 상태에서 자, 펼치기에서 측정 각을 계산을 어, 체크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 각을 재볼게요. 이 각은 이비씨를 눌러보면 되겠습니다. 자, 각 누르고요. 이비씨 각의 크기가 나왔지요. 다시 한번 각을 누르고요. 자, E, D, C를 눌러봅니다. 자, 두 개의 합은 어떤가요? 두 개의 합은 팔십육 점 팔, 그 다음에 구십삼 점 이네요. 더해볼게요. 영, 영, 얼마죠? 백팔십이죠. 그쵸? 그래서 각 D랑 마주보고 있는 거 각 E의 합은 얼마다? 백팔십 도. 대각의 합은 백팔십 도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쵸? 백팔십 도임을 확인할 수 있죠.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쭉 올라갑니다. 자, 쭉 올라가서 어떻게 하냐? 기본 도구에 이동이 있어요. 그래서 점 하나, D나 또는 여기 B인가요? B를 이동을 시켜 볼게요. 그러면 삼각, 사각형이 변화가 돼요. 변화가 되는데 두 개의 합은 어떻게 되는지, 각의 두 개의 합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동을 누르고요. 자, 점을 해서 자, 당겨 볼게요. 자, 삼, 사각형의 모양은 바뀌었지만 둘의 합은 어떻게 된다? 일치한다. 여기도 한번 위에 거 한번 당겨 보겠습니다. 바뀌어도 어떻게 돼요? 두 개 합은 어떻게 된다? 두 개 합은 그쵸? 일치하게 됩니다. 그래서 확인해 줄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원을 그려볼게요. 중심 있고 한 점 지나는 원을 그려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해볼게요. 자, 요 정도. 자, 원 밖에 한 점이 있어요. 그쵸? 자, 펼치기 누르고요. 자, 접선이 있어요. 펼치기 작도에서 접선이 있어요. 그래서 이 점과 이 원을 클릭을 해주시면 어떻게 되냐? 이 C점을 지나는 접선이 그려집니다. 그거 확인해 볼게요. 자, 이 점, 어, B는 움, 딴 데로 움직여 볼게요. 자, 접선 누르고 점 C, 그 다음에 선분. 어, 됐죠. 그러면 접선이 두 개가 있죠. 원 밖에 한 점, 원에 대한 접선 두 개 그릴 수 있는데 마음에 드는 거 하나 선택할게요. 밑에 거 선택해서 어느 거냐면 요거요. 요거 교점을 잡을게요. 교점. 자, 점. 여기 잡으면 되겠죠. 그쵸? 자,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우선 우리는 점을 찍어서 현 그리고요. 그 다음에 원주각 찾아봅니다. 자, 현 체크하시고요. 그 다음에 원주각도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요? 자, 각의 크기를 재면 되거든요. 자, 각의 크기 재볼게요. 측정에 각의 크기가 있어요. 그래서 C, D, E를 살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음, 클릭해주면 되겠죠. 자, 각을 누르고요. C, D, E. 그쵸? 나왔습니다. 자, 다시 한번 각을 누르고요. E, F, D 눌렀습니다. 어떤가요? 자, 각이 눈으로 확인해 보면 어떻게 돼요? 똑같죠? 그래서 접선과 현과 그 사이 낀 각은 그 호에 대한 원주각과 같다는 걸 어, 눈으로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쭉 올라가서 기본 도구에 이동이 있어요. 그래서 이동을 누르고요. 점 이를 당겨 보겠습니다. 점 이 당겨 보면 어때요? 자, 같이 변함에 따라 저 각의 크기는 어떻게 된다? 그래도 똑같이 일치함을 알 수가 있다는 거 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기하 앱이랑 그래픽 계산기 두 개가 있는데요. 앱이 있지만 앱이, 앱을 다운받을 수 없는 친구는 인터넷에서도 확인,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인터넷에 들어가서 자, 네이버에서 지오지브라를 검색합니다. 지오지브라를 검색을 했더니 요게 나오죠. 그래서 이걸 클릭해 주시면 돼요. 이거 클릭하면 자, 계산기 시작하기 이게 나오죠. 그래서 이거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거는 어, 대수예요. 대수. 이거는 대수 파트고요. 다시 다시 돌아가서 자, 여기 보시면 밑으로 보시면요. 기하 파트가 있어요. 기하. 기하를 누를게요. 우리는 기하. 자, 기하를 누르면 아까랑 똑같은, 그쵸? 모양이 나와요. 자, 그런데 이런 거 없어지면 좋겠죠. 이런 거 그러면은 어떻게 하냐? 여기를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삭제하면 됩니다. 축이랑 자, 볼게요. 여기 클릭하면 축 보이기 삭제. 그럼 축이 없어졌죠? 격자 보이기 예, 삭제. 그러면 어떻게 돼요? 똑같이 됐죠? 그래서 여기 자 보시면 자 중심 있는 원 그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요.